우리 동네 동전마켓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고려거란전쟁 현종의 친조전략 악당 박진의 최후 인문학 처세술이란 주제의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고려거란전쟁 고려와 거란의 대혈투 7차 강동 6주 공방전 인문학처세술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동전을 수집하시면서 함께 시청하여 주세요. 1차 공방전 1013년 1월 2월에 고려에서 거란 사신을 파견합니다. 그리고 3월에는 반대로 거란에서 고려로 사신을 파견해서 강동 6주를 내놓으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고려는 계속 거절했죠. 그러자 거란은 5월에 사신을 보내서 아무 일 없다는 듯이 그냥 연호가 바뀌었다고 전하더니 같은 달에 바로 군사를 보내서 압록강 도하를 시도합니다. 그러자 대장군 김승위가 즉시 출격해서 이들을 공격해서 물리쳐버리는데요. 그 다음 달인 6월에 고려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거란에 사신을 보내서는 연호를 바꾼 걸 축하해줍니다. 한번 몰래 쳐들어 올라가다 실패한 거란은 7월에 사신을 보내 강동 6주를 반환하라고 요구하는데요. 고려는 거절했지만 다음 해인 1014년 2월에 거란은 다시 한번 사신을 보내 강동 6주의 반환을 요구합니다. 고려는 당연히 또 거절했죠. 그러자 거란은 이제 말로는 안 되겠다는 판단이 섰는지 다시 한번 고려 침공을 준비하기 시작하는데요. 2차 공방전 다음 침공을 준비하면서 거란은 한 가지를 더 준비합니다. 바로 압록강을 건널 방법을 마련한 건데요. 이 압록강이 거란 입장에서는 꽤 큰 장애물이었어요. 겨울엔 그나마 강이 얼어서 쉽게 건널 수 있었는데 문제는 강이 녹기 전에 돌아와야 하니까 시간적 제약이 걸리잖아요. 2차 전쟁 때 강 녹고 나서 건너려다가 꽤 피해를 봤죠. 게다가 겨울이 아닐 때는 아예 쳐들어갈 때부터 강에서 막혀버려요. 1차 공방전 때 도하하려다 실패했잖아요. 그래서 이번엔 아예 압록강에 다리를 지어버립니다. 그리고 심지어 강을 끼고 좌우에 성까지 쌓아버려요. 이중 보주성은 압록강을 건너서 쌓은 겁니다. 1014년 6월 야율 융서는 조서를 내려서 압록강에 다리를 건설하고 강 옆에 3개의 성을 쌓으라고 지시합니다. 그리고 3개월 후인 9월에 고려에 사신을 보내서 또 강동육주를 내놓으라고 요구하는데요. 이번에도 거절하니까 바로 다음 달인 10월에 거란군이 흥화진을 쳐들어옵니다. 그러자 장군 정신용과 별장 주연이 이들을 공격하여 700여 명의 머리를 베어내는데요. 또한 아직 다리가 완성되지 않아서 거란군이 퇴각하는 길에 강물에 빠져 죽은 사람도 많았죠. 더 큰 문제는 2차 공방전이 있고 바로 다음 달인 11월에 김훈과 최질의 난이 발발합니다. 거란을 상대하는 것만으로도 죽겠는데 반란까지 발생하니 현종이 아주 스트레스로 죽어나갔겠죠. 근데 현종이 대단한 것이 그 긴급한 와중에 반란도 진압하고 거란도 격퇴하고 심지어 중앙 권력까지 강화해버렸잖아요. 그래서 현종 보고 성군 성군이라 하는 겁니다. 그 다음 해인 1015년 1월 거란은 압록강 다리랑 그 주변의 성까지 완공합니다. 그러자 이번엔 고려가 공격에 나서는데요. 고려는 장수와 병사를 보내 성과 다리를 부수려 했지만 결국 패퇴하고 맙니다. 이제 더 이상 압록강은 장애물이 아닙니다. 고려 입장에선 방어막 껍데기 하나 벗겨진 거죠. 자, 다리랑 성도 다 지었겠다. 한 번 더 쳐들어 가야겠죠. 1월 22일 거란은 흥화진을 포위합니다. 그러자 고려 장군 고적요와 조익 등이 반격을 가하여 이들을 물리쳐버렸는데요. 그런데 거란은 그 길로 돌아가지 않고 오히려 진격을 해서 통주를 쳐들어가 버립니다. 근데 뒤에 기록이 없는 걸로 보아 아마 별다른 성과 없이 돌아간 것 같아요. 4차 공방전 1015년 3월 현종은 이자림과 작전을 짠 뒤 북방을 살핀단 핑계로 서경 장락궁으로 향합니다. 앞서 김훈과 최질의 난 때는 별거 아닌 것처럼 설명했지만 이와 같이 거란의 위협이 계속되고 있었기에 현종이 서경으로 가는 게 별로 이상한 일이 아니었던 거예요. 오히려 왕이 직접 군사들을 격려하려는 건 무관으로 반길 일이었죠. 그런데 서경에 도착한 현종은 계획대로 김훈과 최질 일당에게 술을 먹인 뒤 그 자리에서 이들을 전부 처형해버립니다. 그리고 같은 달에 거란이 용주를 침략합니다. 거란은 별다른 수확 없이 물러난 듯한데요. 뿐만 아니라 이달엔 여진 해적이 배 20척을 이끌고 구두포 지금의 함경남도 함흥 지역을 쳐들어옵니다. 거란이랑 짜고 양쪽으로 쳐들어온 건지 아님 그냥 고려가 거란한테 집중이 쏠린 사이에 반대쪽을 공략한 건지 몰라요. 그러나 고려군이 곧장 반격을 가하여 이들을 격퇴합니다. 거란의 침입을 4번이나 격퇴하니까 이제 고려도 자신감이 좀 생긴 것 같아요. 4차 공방전이 끝나고 바로 다음 달에 거란에서 사신이 찾아와서는 또 한 번 강동 6주를 내놓으라고 요구하는데요. 그러자 현종은 참다 참다 빡이 쳤는지 거란 사신을 그 자리에서 억류해버립니다. 이제 할만하다는 거죠. 무력으로 4번이나 쳐들어왔는데 전부 다 격퇴하니 더 이상 거란 눈치를 볼 필요가 없다는 판단이 선 건데요. 이 사신은 나중에 5차 전쟁까지 다 끝나고 나서 120년이 되어서야 거란에 돌려보내줍니다. 거란의 사신이 억류당하자 최대로 빡이 친 야율 융서 이번엔 아주 제대로 고려를 쳐들어갈 준비를 합니다. 1015년 5월 야율융서는 유성을 도통으로 야율세량을 부도통으로 그리고 소굴렬을 도감으로 삼아 고려를 정벌하라 명령합니다. 그런데 유성이 민기적 거리느라 약속된 날짜까지 군대를 못 모아서 그는 제명했고 야율세량 소굴렬의 주도하에 작전이 수행됩니다. 앞서 설명했다시피 거란의 제도에 따르면 15만의 군대를 동원할 경우에 도통을 임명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얼마나 엄격하게 지켜졌는지는 알 수 없어요.
9월 7일 거란에서 또다시 사신이 찾아와 강동 6주의 반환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고작 5일 뒤인 9월 12일에 갑자기 거란군이 쳐들어와서는 통주성을 공격하는데, 그러자 대장군 정신용을 필두로 흥화진의 장수들이 군을 이끌고 거란군의 후미를 공격해 700여 명을 죽이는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거란의 대군이 곧장 반격을 해와서 그런지 전투에서 정신용을 포함해 고려 장수가 무려 6명이나 죽고 말아요. 거란은 통주성 함락엔 실패했지만 고려 장수를 여럿 베어 넘겨서 자신감이 붙었는지 7일 뒤인 9월 20일 통주성을 지나쳐 안북부를 공격합니다. 하지만 결국 안북부도 함락시키지 못하고 퇴각하는 거란군. 그러자 고려군은 다시 반격을 하기 위해 이들을 추격했고, 이때 거란의 반격을 맞아 고려 장수 5명이 죽고 2명이 포로로 잡혀가고 맙니다. 그리고 이해의 정확한 날짜는 알 수 없지만 거란이 선화진과 정원진을 습격해 두 개의 진을 빼앗는데 성공합니다. 아마 이 일에도 앞서 쳐들어왔던 군대가 동원됐을 것으로 추측되는데, 게다가 거란군이 두 개 진에다 성까지 쌓아 올립니다. 앞서 4번의 원정에 비해 이번 원정은 그래도 좀 수확이 있죠. 한편 고려가 앞서 거란의 사신을 억류할 정도로 자신감을 얻은 이유는 단순히 거란의 침공을 여러 번 격퇴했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고려는 거란과 공방을 주고받는 한편 송에 사신을 보내 송과의 관계를 회복하려고 했습니다. 앞서 2차 전쟁 전에 고려가 송나라에 사신을 보냈을 땐 송 황제가 아예 만나주지도 않았다고 했잖아요. 근데 고려가 거란의 대군을 막아내자 송나라의 태도가 바뀝니다. 대표적으로 속자치 통감에는 2차 전쟁의 결과 거란의 피해가 막심하다고 적어놨다죠. 그리고 1014년 8월에는 고려에서 사신을 보내자 송황제가 직접 조서를 내려서 이들을 접대하라 합니다. 사신단은 먼저 옷이랑 말등 방물을 바치면서 예전처럼 다시 송나라에 귀부하게 해달라고 요청하는데 송황제는 흔쾌히 청을 들어줍니다. 그런데 앞서 5차 공방전에서 살펴봤듯 1015년에 거란의 대대적인 침공으로 고려가 큰 피해를 입잖아요. 그래서 고려는 이에 바로 송나라로 사신을 보내서 아예 군사적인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런데 송나라는 이걸 딱 잘라서 거절해버려요. 왜냐면 송나라는 거란이랑 전연의 맹약을 맺고 있었기에 어차피 이걸 들어줄 수도 없는 데다가 하필 이때 거란 사신이 송나라에 와 있어서 괜히 잘못 말했다거나 뭐라 하면 상황이 복잡해질 수도 있거든요. 송황제는 그냥 형식적인 대답만 해줍니다. 그러지 말고 서둘러 거란과 화해토록 하라. 한편 5차 원정에서 이득을 크게 본 야율 융서는 한 번 더 대대적인 침략을 준비합니다. 1015년 11월 야율 융서는 조서를 내려서 병력 5만 5천을 추가로 동원할 것을 명령합니다.
그리고 1016년 1월 5일 거란의 대군이 곽주를 쳐들어옵니다. 고려군은 맹렬히 맞서 싸웠지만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무려 고려는 수만이 전사하고 거란은 어마어마한 양의 군수품을 노획하여 거란 땅으로 돌아가는데요. 수만이라니 어쩌면 강조가 삼수채 전투에서 패배하여 고려군 3만이 죽었을 때보다 이번에 더 많은 고려군이 전사했을 수도 있습니다. 대체 어떤 전투를 벌였길래 이렇게 많은 병사가 죽어나간 걸까요? 어쩌면 삼수채 전투와 같이 적의 대군을 맞아 싸우기 위해 고려 측에서도 대군을 준비했다가 패퇴하는 길에 적의 추격대에게 무자비한 학살을 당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전세는 완전히 기울었습니다. 고려는 두 차례에 걸쳐 쓰디쓴 패배를 맛받으며 반대로 거란은 두 번의 대승으로 완전히 기세가 올라 있습니다. 이로부터 4일 뒤인 1월 9일 거란의 사신이 고려를 찾아왔으나 감정이 제대로 상한 고려는 아예 압록강에서부터 문전박대합니다. 심지어 이해부터 고려는 거란의 연호를 버리고 다시 송나라의 연호를 사용하기 시작해요. 이제 제대로 한번 붙어보자는 거죠. 현종은 아예 다음 전쟁에 대비해 의주와 철주의 새로운 성을 쌓아놓습니다. 1017년 7월 5일 송나라에서 사람이 찾아와 토산물을 바칩니다. 그러자 7월 13일에 고려도 송나라에 사람을 보내서 방물을 바쳐요. 이건 별게 아니고 그냥 관계를 이어나가기 위해 서로 선물을 보낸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2017년 2월 야율 융서는 거란의 장수에게 고려를 징벌하라고 명령합니다. 이때는 그냥 다음 침공을 준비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리고 5월에 이르러서야 본격적으로 장수를 임명하는데 야율 융서는 소합탁을 도통으로 왕계충을 부도통으로 소굴려를 도감으로 임명해 고려를 정벌하고 오라고 지시합니다. 이번에도 도통을 임명했으나 실제로는 몰라요. 그해 8월 소합탁이 이끄는 거란의 대군이 흥화진을 포위하고 무려 9일간 공격을 퍼붓습니다. 앞서 2차 전쟁 때 양규가 7일을 버틴 게 진짜 대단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번엔 그보다 이틀이나 더 버틴 거예요. 흥화진이 끝내 함락되지 않자 거란군은 결국 군을 물려 퇴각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흥화진 장수들이 병사를 끌고 뛰쳐나서는 적을 추격해 많은 수의 거란군을 죽이고 또 포로로 잡습니다. 이렇게 고려는 무려 7차례에 달하는 거란의 침공을 버텨냈으며 끝내 강동주를 지켜냅니다. 반면 거란은 7번이나 쳐들어갔음에도 결국 강동 6주를 빼앗지 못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고려거란전쟁 고려와 거란의 대혈투 7차 강동 6주 공방전 인문학처세술이란 영상을 통해 어떤 인문학적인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고려와 거란 사이의 공방전은 고려의 건국 이래 지속적으로 이어진 대외적 도전 중 하나였습니다.
이 시기에 벌어진 일련의 전투는 단순히 두 국가 간의 영토 분쟁을 넘어서 당시 동아시아 지역의 국제정치와 권력 균형에 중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거란 후기 요나라는 고려의 강동 6주 지역을 전략적 요충지로 보았습니다. 이 지역을 통제함으로써 동아시아의 교역로와 군사적 이동 경로에 대한 우위를 확보하려 했으며, 고려를 자신들의 영향력 아래 두려는 거란의 의도는 정치적 위상을 강화하고 동아시아 지역에서의 패권을 확보하려는 노력의 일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 강동 6주는 비옥한 땅과 자원을 가지고 있어 이 지역을 통제함으로써 경제적 이익을 얻고자 하는 거란의 목적도 있었습니다. 고려는 중국의 송나라와 거란 사이에서 자신들의 독립성과 주권을 유지하려는 강한 의지를 보였으며, 이는 고려의 국가 정체성과 연결되어 외부 침략에 대한 강한 저항력으로 나타났으며, 장기간에 걸친 거란과의 전투를 통해 누적된 군사 경험과 전략적 기술을 발전시켰습니다. 특히 강동 6주를 중심으로 한방어 전략은 거란의 여러 차례의 침공을 성공적으로 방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고려는 송나라와의 관계 개선을 시도함으로써 외교적 지원을 얻고자 했고, 송나라와의 관계 회복은 국제적 지지를 얻고 거란에 대한 외교적 압박을 가하는 전략의 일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 대한 교훈은 내부적인 단합과 결속력은 국가가 외부 위협에 맞서 싸우고 위기를 극복하는 데 필수적이며, 고려의 사례는 단합된 국가가 어떻게 큰 도전에 맞설 수 있는지 보여주며 위협에 맞서는 데 있어서 군사적, 외교적 대응 전략의 조화가 중요합니다. 고려는 군사적 방어와 외교적 노력을 통해 거란의 침략에 효과적으로 대응했습니다. 현종과 같은 강력한 리더십은 국가가 위기 상황에서 단합되고 방향성을 유지하는 데 중요하며, 리더는 국가의 사기를 북돋우고 전략적 방향을 제시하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 동네 동전마켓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계속적으로 동전과 지폐 수집에 관한 다양한 영상과 역사인문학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